네, 17번입니다. 자, 다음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위에요. 자, A, B가 있습니다. A하고 B는 얘들아, 이제 고정된 점입니다. 그래서, 자, 얘는 이제 정점이 되는 거예요. 정점. 그래서 얘들아, 이거 한번 찍어볼까요? 자, 얘는요, 2,3이 되고요. 자, 얘는요, 마이너스 3,1이니까 얘는 움직이지 못합니다. 이렇게 두시고. 자, 그리고 이제 서로 다른 이제 두 점 C하고 이 D가요. 자, C는 X축 위에 있고, 자, D는 Y는 X 위에 어딘가에 있다라는 겁니다. 어딘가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 둘은 이제 고정된 점이 아니죠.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자, 우리는 이제 요 거리의 합이 최소가 되도록 그러한 C하고 D의 위치를 체크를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제 A하고 B는 움직이면 안 돼. 그렇지만 C하고 D는요, 임의의 점이야. X축 위를 움직이는 어떤 C라는 거고요. 자, Y는 X 위를 움직이는 어떤 D가 있다 이 소리인 거야. 자, 그랬을 때 요렇게 요렇게 요 녀석의 거리의 합의 최소값을 구해라라는 거죠. 자, 우리 이런 문제 나오면 어떻게 했습니까? 이게 대칭 이동을 통해 가지고 일직선을 만들어 줬던 거, 그거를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얘들아. 자, 요런 문제 나오면 자, 대칭을 이용해서 일직선을 만들어 주더라. 자, 그러면 얘들아, 요 점은요, 자, y는 x에 대하여 우리 대칭시킬 수 있다, 이가. 그래서 자, y는 x에 대하여 대칭을 시켜보게 되면은, 자, 여기를 얘들아 a 다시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y는 x에 대하여 대칭시키면 x하고 y 좌표가 바뀌니까 3,2지 않습니까? 그러면 얘들아 잘 보세요. 자, 선생님이 한번 연결시켜 볼게. 자, a 다시하고 d를 이렇게 한번 연결 한번 해봐라. 그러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어때? 같죠? 왜냐면 대칭을 시켰기 때문에 이 두 개의 도형이 합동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 길이하고요, 요 길이가 어떻다? 같다라는 겁니다. 자, 똑같은 이유로 이 B라는 점도 대칭을 시켜줘야 되는데 어디에 대하여 대칭을 시킬 거냐면, 자, 여러분 여기 X축에 대하여 대칭을 시킬 겁니다. X축에 대하여 대칭을 시키게 되면 요거를 이제 B-라고 해봐요. 자, 그러면은 Y의 부호가 바뀌죠. 마3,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거든. 자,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 이 C하고요, 이 B-를 한번 연결을 해봐라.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 이 두 개의 삼각형이 합동이기 때문에요. 합동이기 때문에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어떻습니까? 같단 말이죠. 그러면 결국은 애들아 잘 봐라. 자, 우리는요, 이 길이, 이 길이를 짝대기 하나라고 표현할까요? 자, 짝대기 하나, 그리고 이게 짝대기 없는 거. 자, 짝대기 두 개. 자, 요렇게 합을 물었단 말이야. 그런데, 자, 지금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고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으니까 봐봐. 여기도 짝대기 하나죠. 이 짝대기 없는 거. 이게 짝대기 두 개 아이가. 결국 우리는요, 요 녀석의 합을 물었는데 이 녀석의 합을 구해도 상관이 있어 없어? 상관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 녀석, 그리고 요 녀석, 그리고 요 녀석을 구하겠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그럼 한번 연결 다시 시켜보자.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게, 자, 요거를 구해도 아무 문제가 없다라는 거잖아.
자, 그러면 요 점은 변하지 않습니다. 아까 여기 변하지 않았듯이 요 점은 딱 고정이죠. 자, B-도 고정입니다. 그런데 C하고 D는 뭐라 그랬어? 움직일 수 있어요. 자, D가 여기 있을 수 있고요. C가 여기 있을 수도 있다 이 소리입니다. 자, 그랬을 때 이 거리가 언제 최소가 되겠냐라는 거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일직선 만들어줘야 되는 거 우리 알고 있다. 그죠? A-하고 얘들아 B-를 자, 일직선으로 딱 한번 연결 한번 시켜보세요. 그럼 D가 어디에 있을 때야? D가 여기 있으면 되겠네, 얘들아. D가 여기에 있어. D는요, Y는 X 위에 있죠. 여기 있다고 한다면 자, AD 보이나? AD. 자, 요 AD를 구하는 대신에 A-D를 구해도 상관없다, 아이가. 맞나요? 오케이, 상관없죠. 자, 그리고 마찬가지 C가 어디에 있느냐? 여기 있으면 C는 X축 위에 있다 그랬거든. C가 여기 있다고 생각해봐라. 자, 그럼 이제 CD 됐고요. 자, CD 됐고 BC. BC라는 것은 요 길이를 얘기하는데, 자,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어때? 똑같다, 아이가. 그죠? 그래서 자, A-D 대신에 AD 대신에 A-D를 구해줘도 되고요. 자, 얘는 이제 B- C를 구해도 아무 문제가 없잖아. 그지? 자, 다시요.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고요. 자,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어떻죠? 같기 때문에 결국 우리는 자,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거를 구해도 상관없다라는 거죠. 따라서 최소값은 결국 A 다시 B 다시 요 거리가 최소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럼 우리 이제 거리 구하는 공식 쓰면 되잖아. X 좌표끼리 빼서 제곱하면 36이고요. 자, Y 좌표끼리 빼서 제곱하면 9가 되니까 예, 루트 45가 되죠. 루트 45는 얼마야? 네, 자, 3루트 5. 정답은